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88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잡지식의 대가가 되기 위한 화려한 여정, 오늘도 함께 떠나봅시다. 첫 번째 잡지식, 기후변화로 꽃의 색이 변하고 있다. 산업화가 가속되면서 점차 기온 상승과 오존층 감소를 초래하고 있는 현 상황. 근데 이러한 기후변화가 우리가 자주 접하는 꽃, 이 꽃들의 색을 바꾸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클렘슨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몇몇 꽃들의 색이 바뀌고 있다고 합니다. 자주색에서 흰색으로 바뀌기도, 흰색에서 보라색으로 바뀌기도 했죠. 지구 기온의 상승과 더불어 건조도의 변화로 인해 말이죠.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닙니다. 오존층 파괴로 인한 자외선 역시 꽃의 색을 바꾸기도 합니다. 인간에게도 따가운 자외선은 식물에게도 역시 악영향을 끼치는데, 이러한 자외선을 이겨내기 위해 꽃들이 점점 자외선 흡수 색소를 늘리고 있다고 해요. 이러한 변화는 인간의 육안으로는 구별할 수 없을 정도라고 하지만 벌새와 꿀벌과 같은 수분 매개체에게는 엄청나게 확연한 차이를 가져다 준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은 과녁처럼 보이는 패턴의 꽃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 자외선 흡수 색소가 꽃 전체에 퍼지면 이 꽃에겐 과녁과 같은 패턴이 사라져 더 이상 매력적이게 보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살아남기 위해 늘린 자외선 흡수 색소 때문에 꽃의 번식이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기후변화의 가장 큰 원인은 아주 당연하게도 인간. 우리는 이제 더 이상 환경오염을 방치해선 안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지구엔 인간만이 사는 게 아니니까요. 두 번째 지식, 버킷리스트의 어원. 죽기 전에 꼭 해보고 싶은 일들과 보고 싶은 것들을 적은 목록, 버킷리스트. 희망과 긍정으로 가득 차있는 희망바구니 같은 말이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원을 찾아보면 마냥 그렇진 않습니다. 버킷리스트라는 말은 kick the bucket 이라는 말로부터 나왔는데, 이 kick the bucket이라는 말의 뜻은 중세시대 교수형을 집행하거나 자살할 때 올라가는 양동이를 걷어찬다는 뜻이죠. 이 말에 할 일을 뜻하는 리스트가 붙어 우리가 자주 쓰는 버킷리스트라는 단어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 뭔가 가볍게 해야 할 일을 쓰기보단 정말 간절하게 이뤄내야 할 일들을 써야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지식, 최초의 우주비행사. 기록상 세계 최초의 우주비행사이자 최초로 우주비행을 꿈꾼 인물 완후. 그가 우주비행을 꿈꾼 때는 16세기 명나라 시절이었습니다. 로켓과 같은 첨단 기술과 거리가 멀고도 먼 시절이었죠. 하지만 그의 우주에 대한 꿈은 간절했고 하늘로 날아오르기 위한 기구를 제작하게 됩니다. 하늘로 날아오를 추진력을 만들 47개의 거대한 포탄, 하늘을 활공하기 위한 2개의 연, 이를 의자에 한데 묶는 방식이었죠. 그리고 이 이야기의 주인공인 완후는 자신이 만든 실험적인 최초의 우주선에 탑승하게 됩니다. 그리곤 하인들에게 포탄에 불을 붙이라고 지시하게 되었죠. 예상한 대로 포탄은 터졌고 거대한 굉음과 함께 불꽃이 발생했으며 사방 곳곳에 자욱한 연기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인들은 그가 우주에 갔다고 믿었다고 하죠. 물론 당연히 그냥 터진 거겠지만 이 이야기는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나사에서 1970년 달의 분화구에 그의 이름을 넣어 그를 기릴 정도였죠. 중국의 스케일을 생각해보면 있을 법한 일이지만 아쉽게도 완후가 창작된 캐릭터라는 설이 지배적이라고 해요. 중국 측 사료에 완후와 관련된 기록을 찾을 수 없으며 출처 역시 불분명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1909년 미국 과학 잡지에 수록된 왕투라는 창작 캐릭터와 우주 관련 중국에 실존했던 인물들의 이야기가 섞인 것이다 라는 설이 정설로 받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가짜든 진짜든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임에는 틀림없어 보입니다. 네 번째 지식, 새도 엄청나게 오래 살기도 한다. 코끼리나 거북이가 오래 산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혹시 새가 사람에 버금갈 정도로 오래 살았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지금 소개해드릴 새는 커키 베넷, 기록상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새이죠. 큰 유황 앵무종이라고 하며 죽을 당시 나이가 무려 120살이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18세기부터 20세기까지 살았던 전설의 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는 검증이 불가하기에 오피셜로 최고다 라고 하기엔 무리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실하게 검증된 사례도 필요하겠죠? 기네스북 기록상 세계에서 가장 오래 산 새는 미국의 쿠키라는 앵무새이며 83세까지 살았다고 합니다. 놀라긴 아직 이릅니다. 자연에서 야생개체로 진짜 오래도록 살았고 지금까지 살아있다고 믿어지는 새도 있습니다. 위즈덤이라는 이름을 가진 레이산 알바트로스라는 종인데 야생 개체임에도 70년 이상을 살았다고 해요. 2021년에 또다시 발견된 것으로 봐서 아직까지 살아있을 것으로 추측되고 있다고 하네요. 더 신기한 점은 위즈덤이 아직까지 알을 낳는다고 합니다. 모든 새가 이렇게 장수한다고 보긴 어렵겠지만 확실한 점은 새가 엄청 오래 살아남을 수도 있다는 것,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다섯 번째 지식, 세계에서 가장 무지개를 잘 볼 수 있는 곳. 하늘에 수놓아지는 일곱 빛깔 색띠 무지개. 이 무지개라는 녀석의 존재는 소시적 제 동심을 불러일으키는 참으로 기분 좋은 기상현상인데요. 한국에서 찾아보기 너무나도 어렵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소식, 이 무지개를 어디서나 쉽게 볼 수 있는 섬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바로 하와이죠. 무지개가 생기기 위해선 비와 햇빛이 필요하며 태양이 수평선에서 약 40도 각도 이내에 떠 있어야 합니다. 근데 이러한 조건에 아주 핏하게 맞는 곳이 바로 하와이라고 해요. 또한 하와이엔 삐쭉삐쭉 솟아있는 산이 많아 습한 바람이 구름을 만들기도 하며 대륙에서 날라온 먼지가 거의 없기에 무지개 천국이 될 수 있었던 것이라고 합니다. 혹시 무지개가 너무나도 보고 싶으시다면 하와이 한번 어떠세요? 여섯 번째 지식, 쌍둥이가 늘고 있다. 한국은 심각한 저출산 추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역설적이게도 쌍둥이 출산율은 역대 정점을 찍었다고 합니다. 단편적인 예시로 2000년 한국의 전체 출생아 수는 63만 명, 이때 나온 쌍둥이는 약 10,700명이었죠. 근데 20년이 지난 2019년 한국의 전체 출생아 수는 약 30만 명으로 크게 줄었지만 같은 기간 동안 쌍둥이는 약 14,000명이나 나왔다고 합니다. 출생아 수는 줄었지만 쌍둥이 수는 늘어나는 이러한 희귀한 양상이 생긴 가장 큰 이유로는 과배란을 유도해 한 번에 두 개 이상의 난자를 채취해 인공으로 수정하는 시험관 아기 출산이 늘어난 것과 출산 연령의 고령화 때문이라고 하네요. 신기하죠? 아닌가? <laughs> 일곱 번째 지식, 역사상 가장 긴 전쟁. 1651년부터 1986년까지 무려 335년 동안 전쟁을 치른 역사상 가장 긴 전쟁이 있습니다. 오랜 시간 치러진 전쟁이라 사상자가 엄청날 것 같지만 335년간 단 한 명의 사상자도 발생하지 않아 사상자가 가장 적은 전쟁이라는 타이틀까지 있는 정말 특별한 전쟁이죠. 335년 전쟁을 알아보기 위해선 1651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영국에선 왕을 지지하는 왕당파와 영국 의회를 지지하는 의회파로 나뉘어 내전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네덜란드는 승기를 거머쥔 영국의 의회파와 동맹을 맺었고 왕당파에 맞서 영국 실리제도에 대해 선전포고를 하게 되죠. 그 뒤 얼마 지나지 않은 1651년 6월 영국의 왕당파는 의회군에게 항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종전을 증명하는 협정을 네덜란드와 영국이 따로 맺지 않게 되었고 영국도 네덜란드도 전쟁을 치르고 있는지도 모른 채 335년이란 시간이 흐르게 됩니다. 이후 1986년에 와서야 실리제도의 지방의회 의장이 영국 주재 네덜란드 대사관에게 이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지에 대해 확인해보게 되고 아직까지 진행 중이라는 답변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1986년 4월 17일이 돼서야 공식적으로 종전을 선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기나긴 전쟁이 막을 내리게 되죠. 우리는 여기서 확실하게 배워갑니다. 어떤 일이던 끝맺음을 확실히 지어야 한다는 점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어디다 쓸지는 모르겠지만 언젠가 써먹을 날이 올 수도 안 올 수도 있는 잡지식, 다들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주엔 더 재미있는 잡지식을 들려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말차님들 정말 많이 사랑해요. 뿅.